안녕하세요, 윤현진과 윤세진입니다. 오늘 소개할 웹툰은 네이버 신작 웹툰인 죽지 않으려면입니다. 웹툰 죽지 않으려면은 삶을 포기하기 직전 우연히 본 티비 속 인터뷰를 보고 복수를 결심하며 살아가는 웹툰입니다. 현재 무료 삼 화, 미리 보기 오 화, 합 팔 화까지 나온 신작입니다. 그럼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작품의 주인공 임다준. 다준이는 학교에서 늘 괴롭힘을 당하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결국 편해지고 싶은 다준이는 버티지 않기로 다짐하며 유서를 쓰게 됩니다. 삶을 포기하기 전 가족들과 마지막 인사를 하기 위해 같이 밥을 먹게 되는데요. 티비에는 주인공처럼 늘 괴롭힘을 당하던 학생이 가해자들을 살해했으며 그 학생을 인터뷰하고 있었습니다. 인터뷰를 본 다준이는 감명을 받고 복수를 다짐합니다. 다음날 복수하기 위해 송곳을 챙겨 등교를 하지만 양아치의 얼굴을 보자 공포심이 생겨 시도조차 하지 못하고 실패하게 됩니다. 그 후 다준은 양아치들에게 공사장까지 끌려가서 괴롭힘을 당하는데요. 결국 양아치 중 자신을 제일 괴롭히던 이도준을 트럭에 밀게 됩니다. 트럭 블랙박스 상으론 무단횡단을 하다 사고가 난 것으로 보였지만 인근 상가 씨씨티비에는 미는 장면이 찍혀 살인미수로 체포당하게 되지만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했던 점과 당시 만취해 있었던 점을 감안해 보호관찰 이 년을 받게 되고 퇴학을 당하게 됩니다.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다준은 집에서도 쫓겨나게 됩니다. 소개는 여기서 마치며 집에서 쫓겨난 다준이의 이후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웹툰을 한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웹툰 소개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